나는 하루 16시간, 일주일에 120시간, 1년 52주 내내 일할 뿐인데 사람들은 여전히 나를 행운아라 부른다. 어려움이 없다면 당신은 잘못된 길을 선택한 것이다. 끈기가 중요하다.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 정말 중요한 일이라면 역경이 닥쳐도 그 일을 계속해야 한다. 성공은 당신이 어디에서 왔는지가 아니라 어디로 가고자 하는가에 달려있다. 상상력은 매우 중요하다. 당신이 무엇을 만들 수 있는지 상상할 수 있다면 그것은 미래가 될 수 있다. 당신이 실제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다면 그 문제에 직면해야 한다. 좋은 아이디어는 그것이 실현되기 전까지는 항상 미친 짓이다. 사람들은 목표가 무엇이고 그 이유를 알 때 더 잘 일할 수 있다. 사람들이 아침에 출근하고 즐겁게 일하기를 고대하는 것이 중요하다. 당신에게 중요한 일이 있다면 어떠한 역경이 있다 한들 그것을 해라. 작동하기 위해 설명서가 필요한 제품은 고장이 난다. 나는 사람들이 교육과 지능을 혼동하는 게 싫다. 당신은 대학을 졸업하고도 여전히 바보일 수 있다. 위대한 회사는 위대한 상품에서 나온다. 나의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는 성격보다는 재능에 너무 무게를 두었다는 것이다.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실패는 하나의 옵션이다. 만약 실패를 겪지 않았다면 당신은 충분히 혁신적이지 않았다는 것이다. 좋은 피드백보다는 나쁜 피드백에 신경을 쓰고 그와 같은 피드백을 친구들에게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라. 그게 성공의 비결 전부다. 하늘을 나는 차를 만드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다. 어떻게 정말 안전하고 조용하게 만드느냐가 중요하다. 그게 해결되지 않으면 사용자들을 행복하게 할 수는 없다. 창업은 매우 고통스럽기 때문에 남에게 추천할 만한 것은 아니다. 그러나 창업을 하게 된다면 두 명이 50시간 일하는 것보다 한 명이 100시간 일하는 것이 성공할 가능성이 크게 높아진다. 무언가가 충분히 중요하다면 확률이 당신에게 유리하지 않더라도 시작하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살고 싶은 이유가 있을 것이다. 왜 살고 싶은가? 무엇이 당신에게 중요한가? 무엇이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어떤 미래를 사랑하는가? 나는 인류의 미래가 성간 비행과 다행성 종족화를 포함하지 않는다면 우울해질 것이다. 평범한 사람들이 비범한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자동차는 굴러가는 것이 아니라 갈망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 사람들은 자신이 열정을 갖고 있는 것을 추구해야 한다. 그것은 그들을 다른 어떤 것보다 행복하게 만들 것이다. 나는 시간 관리에 대한 책을 읽어본 적이 없다. 당신이 할 수 있는 만큼 정말로 열심히 일해라. 적어도 일주일에 80에서 100시간은 투자해야 한다. 그게 성공의 지름길이다. 가장 첫 번째 단계는 무언가가 가능하다고 믿는 것이다. 그러면 확률이 발생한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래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면 밝은 날이다. 그렇지 않다고 생각되면 그날은 밝은 날이 아니다. 지금까지 한 일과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끊임없이 생각하는 피드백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아도 된다. 그 바구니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컨트롤할 수만 있다면. 성공하려면 주도적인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렇지 않다면 스스로를 비참하게 만들 뿐이다. 인내는 아주 중요하다. 억지로 포기를 강요당하지 않는 한 결코 포기하면 안 된다. 나는 경쟁하지 않는다. 다만 앞서 나갈 뿐이다. 단순하게 당면한 문제만 해결할 게 아니라 삶의 이유를 찾아야 한다. 아침에 눈을 뜨면 펼쳐질 삶과 미래를 기대하게 만들어야 한다. 화성은 내게 그런 의미다. 기존 기술들을 무너뜨릴 정도로 파괴적인 혁신은 새로운 회사에서 나오는 경향이 있다. 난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내가 포기한다면 그건 죽을 때 또는 완전히 무력화되었을 때 뿐일 것이다. 나는 일을 하기 위해 회사를 세우지, 회사를 세우기 위해 일하지 않는다. 큰 목표를 세우면 작은 문제들은 중요하지 않아진다. 성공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비용을 지불하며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것에 달려있다. 혁신은 당신이 무엇을 끝마칠 수 있는지에 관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시작할 수 있는지에 관한 것이다.
성공한 사람은 실패한 사람보다 더 많은 실패를 겪었다. 그들은 실패하는데 익숙해져 있기 때문이다. 만약 당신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믿지 않는다면 그것을 할 수 없을 것이다. 계속해서 실패하면 당신의 접근 방식을 바꿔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실패는 계속된다. 사람들은 문제를 너무 복잡하게 생각한다. 당신이 무엇을 하고자 하는지 그저 명확하게 전달하라. 삶은 단순한 확률 게임이다. 당신의 창의성과 노력을 통해 그 확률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 비전이 없는 회사는 그저 일하기 위해 존재하는 회사일 뿐이다. 성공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쌓이는 결과물이며 지속적인 노력과 열정의 결정체이다. 열정 없이는 아무런 위험도 없다. 그러나 아무런 성과도 없다. 처음에는 그것이 얼마나 어려울지 모른다. 그러나 노력하고 배우며 성장하면 가능하다. CEO의 사무실로 가는 길은 CFO 사무실을 통해서도 안 되고 마케팅 부서를 통해서도 안 된다. 엔지니어링과 디자인을 통해서만 가야 한다. 항상 비판을 추구하라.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대해 생각한 비판은 황금만큼의 가치가 있다. 나는 이론을 뽐내는데 시간을 보내지 않는다. 엔지니어링과 제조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시간을 보낸다.